엄선호는 낡은 운동화를 끌며 동네 공원을 한 바퀴 돌았다. 그의 눈에 들어온 건 건너편 벤치에 앉아 신문을 보고 있는 이웃 아주머니였다. 아주머니는 그를 발견하고 손을 흔들었다. 선호 씨. 좋은 아침이에요. 아주머니가 밝게 인사했다. 엄선호는 고개를 끄덕이며 그녀에게 다가갔다. 아주머니도요. 일찍 나오셨네요. 네. 병원 가는 길에 잠깐 들렀어요. 요즘 병원이 왜 이렇게 복잡한지 모르겠어요. 아주머니는 한숨을 쉬며 신문을 접었다. 엄선호는 그 말에 무심코 고개를 기울였다. 어디 편찮으세요? 아주머니는 손사래를 쳤다. 아니요, 그게 아니라 요즘 병원에서 이상한 소문이 돌더라고요. 환자들 사이에서 말이 많아요. 특히 원장님 관련해서요. 엄선호는 그 말에 잠시 생각에 잠겼다. 원장님이요? 무슨 일이라도 있나요? 글쎄요. 저도 정확히는 모르겠는데. 어쩐지 병원 분위기가 예전 같지 않아요. 괜히 병원이 시끄러워지는 것 같아서요. 아주머니는 말을 아끼는 듯 주변을 두리번거렸다. 그녀의 표정에는 미묘한 불안감이 스쳤다. 선호 씨 조카도 거기서 일한다고 했죠? 민준 군. 괜찮은 건지 모르겠네요. 엄선호는 그 대화가 왠지 모르게 마음에 걸렸다. 그는 아주머니에게 인사를 하고 발걸음을 옮겼다. 그의 조카 엄민준이 그 병원에서 일하는 간호사라는 사실이 문득 떠올랐다. 아주머니의 말은 단순한 푸념이 아닌 어떤 암시처럼 들렸다. 그날 오후 엄선호는 민준을 만나러 병원에 들렀다. 병원 로비는 여느 때와 다르게 어수선한 분위기였다. 몇몇 환자와 보호자들이 삼삼오오 모여 웅성거리는 모습도 보였다. 평소 같으면 활기찼을 접수대에도 왠지 모를 긴장감이 흘렀다. 엄선호는 민준의 근무지를 찾아갔다. 민준은 복도에서 동료 간호사 박미선과 심각한 표정으로 대화하고 있었다. 박미선 간호사는 얼굴이 창백했고 손에는 서류 뭉치가 들려 있었다. 민준아. 엄선호가 그를 불렀다. 민준은 깜짝 놀라 뒤를 돌아봤다. 삼촌, 어쩐 일이세요? 그의 목소리에는 평소와 다른 날카로움이 섞여 있었다. 그냥 너 얼굴이나 보려고. 그런데 무슨 일 있어? 병원이 좀 시끄러운 것 같네. 엄선호가 물었다. 민준은 잠시 머뭇거리다가 시선을 피했다. 아니에요. 별일 없어요. 그냥 요즘 좀 바빠서요. 그때 박미선 간호사가 엄선호를 힐끗 보더니 민준에게 귓속말을 했다. 민준 씨, 이 서류 정말 이대로 괜찮을까요? 그녀의 목소리는 작았지만 엄선호의 귀에는 분명히 들렸다. 민준은 그녀의 말을 듣고 표정이 더욱 굳어졌다. 그는 서둘러 서류를 빼앗아 품에 숨겼다. 엄선호는 두 사람의 모습에서 예사롭지 않은 기운을 느꼈다. 이웃 아주머니의 말이 떠오르며 불길한 예감이 스쳤다.
그는 민준에게 저녁 식사를 제안했지만 민준은 바쁘다며 거절했다. 엄선호는 발길을 돌리며 병원 복도를 다시 둘러보았다. 모든 것이 평소와는 다르게 느껴지는 특별한 하루였다. 그의 마음속에는 알 수 없는 긴장감이 감돌았다. 병원에 숨겨진 그림자가 드리워지는 듯한 암시적 장면이었다. 다음 날 아침, 엄선호는 집에서 뉴스를 보다가 깜짝 놀랐다. 지역 언론에서 그 병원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었다. 불투명한 회계 처리와 환자 진료 관련 의혹이 보도되고 있었다. 그는 어제 민준과 박미선 간호사의 대화가 떠올라 마음이 불안했다. 그는 즉시 민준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민준은 전화를 받지 않았다. 몇 번을 더 시도했지만 연결되지 않았다. 엄선호는 불길한 예감에 휩싸여 병원으로 향했다. 병원 로비는 어제보다 더 혼란스러웠다. 기자들이 카메라를 들고 취재 경쟁을 벌이고 있었고 환자와 보호자들은 불안한 표정으로 웅성거렸다. 엄선호는 민준을 찾기 위해 발걸음을 재촉했다. 그는 민준의 근무 병동 앞에서 박미선 간호사를 발견했다. 그녀는 초췌한 얼굴로 벽에 기대 서 있었다. 박 간호사님, 민준이 못 봤습니까? 엄선호가 조심스럽게 물었다. 박미선 간호사는 고개를 들었다. 그녀의 눈은 충혈되어 있었다. 민준 씨는 지금 어디 있는지 저도 잘 모르겠어요. 어제 저녁부터 연락이 안 돼요. 그녀의 목소리는 떨렸다. 엄선호는 심장이 철렁 내려앉는 기분이었다. 무슨 일입니까? 어제 서류는 대체 뭐였죠? 박미선 간호사는 주변을 살피더니 엄선호를 비상계단으로 이끌었다. 그녀는 숨죽여 말했다. 사실 병원 원장님이 환자들의 진료 기록을 조작하고 보험금을 부당하게 청구해왔어요. 제가 그 증거 서류를 가지고 있었는데 어제 민준 씨가 그걸 발견했어요. 엄선호는 충격에 휩싸였다. 그럼 민준이가 그 서류를 가지고 있습니까? 네. 민준 씨가 삼촌께 이 소식을 꼭 전해야 한다고 했어요. 그런데 어젯밤부터 연락이 닿지 않아요. 원장님 측에서 눈치챈 것 같아요. 지금 병원 전체가 비상 상황이에요. 그녀는 울먹였다. 그때 엄선호의 핸드폰이 진동했다. 발신자는 알 수 없는 번호였다. 그는 망설이다 전화를 받았다. 엄선호 씨 맞으시죠? 저는 엄민준입니다. 삼촌, 제 말 잘 들으세요. 지금 제가 가진 서류가 아주 중요해요. 병원의 비리를 폭로할 결정적인 증거예요. 제가 안전한 곳에 숨겨뒀으니 박미선 간호사님과 함께 그걸 찾아서 언론에 공개해야 해요. 부탁드립니다. 민준의 목소리는 다급했지만 단호했다. 전화는 곧 끊겼다. 엄선호는 민준의 특별한 연락에 정신이 아득해졌다. 예상 못한 제안이자 엄청난 책임감이었다. 옆에서 모든 대화를 들은 박미선 간호사는 엄선호를 바라봤다. 그녀의 눈빛에는 두려움과 함께 결심이 서려 있었다. 중요한 소식이 그들의 운명을 뒤흔들었다. 그들의 운명적 만남은 이제 시작이었다. 엄선호는 민준의 연락을 받은 후 박미선 간호사와 함께 병원 비상계단을 내려왔다. 그의 머릿속은 복잡했다. 육십 평생 이런 엄청난 일에 휘말릴 줄은 상상도 못했다. 민준 씨가 어디에 서류를 숨겨뒀다고 했나요? 박미선 간호사가 엄선호를 재촉했다. 그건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안전한 곳이라고만 했어요. 엄선호는 답답했다. 두 사람은 병원 밖으로 나와 카페로 향했다. 그들은 민준이 평소 자주 가던 장소들을 떠올리며 서류가 있을 만한 곳을 추측했다. 엄선호는 실직 후 자주 만났던 동료 김 씨에게 조언을 구하기 위해 전화를 걸었다. 김 씨는 과거 작은 사업체를 운영하며 법률 문제에 밝은 편이었다. 김 사장, 오랜만이야. 좀 급한 일이 생겨서 말이야. 엄선호가 조심스럽게 운을 뗐다. 김 씨는 엄선호의 다급한 목소리에 의아해했다. 무슨 일인데, 그래. 목소리가 왜 그렇게 심각해? 엄선호는 병원 비리 관련 내용을 간략하게 설명했다. 김 씨는 잠시 침묵하더니 말했다. 이거 보통 일이 아니네. 증거가 확실하다면 전문가 자문이 필요해. 그리고 언론에 공개하기 전에 법적 검토를 받아야 해. 자칫하면 명예훼손이나 역공을 당할 수도 있어. 김 씨의 조언은 엄선호와 박미선 간호사에게 중요한 방향을 제시했다. 그들은 민준이 남긴 서류를 찾는 동시에 법률 자문을 구할 방법을 모색하기로 했다. 이후 엄선호는 민준의 집에서 서류를 찾기 시작했다. 민준의 방은 깔끔했지만 어딘가 숨겨진 흔적을 찾기란 쉽지 않았다. 박미선 간호사도 함께 도왔다. 그들은 민준의 일기장, 책상 서랍, 심지어 침대 밑까지 샅샅이 뒤졌다. 그 과정에서 온라인 커뮤니티와 에스엔에스에는 해당 병원 관련 의혹이 급속도로 확산되고 있었다. 몇몇 환자들이 병원에서 겪었던 불만 사항들을 증언하기 시작했고, 이는 삽시간에 온라인을 뜨겁게 달궈다. 주변 반응은 점점 더 격해졌다. 삼촌, 여기요. 박미선 간호사가 민준의 책상 밑에서 낡은 상자를 발견했다. 상자 안에는 민준의 어린 시절 사진과 함께 두툼한 서류 뭉치가 들어있었다.
바로 병원 비리 관련 증거 서류였다. 엄선호는 서류를 확인하고 충격에 빠졌다. 환자들의 개인정보가 조작되고 실제 진료보다 과도한 비용이 청구된 내역이 상세히 기록되어 있었다. 그들은 이제 진실을 파악했고 함께 행동할 대책을 마련해야 했다. 엄선호는 박미선 간호사와 함께 굳은 결의를 다졌다. 그들은 이제 단순한 조력자가 아니라 정의를 위해 함께 싸울 친구가 된 것이다. 민준이 남긴 서류를 확보한 엄선호와 박미선 간호사는 김 씨의 조언대로 법률 전문가를 찾아갔다. 김 씨는 자신이 아는 이 변호사를 소개해 주었다. 이 변호사는 서류를 검토한 후 사건의 심각성을 인지했다. 이건 명백한 조직적인 사기입니다. 하지만 소송으로 가려면 상당한 시간과 비용이 필요해요. 특히 민준 씨가 잠적한 상황이라 병원 측에서는 증거의 신빙성을 공격할 겁니다. 이 변호사가 냉정하게 말했다. 엄선호는 한숨을 쉬었다. 비용이 얼마나 들까요? 그는 실직자 신분으로 변호사 비용을 감당하기 어렵다는 사실에 막막했다. 이 변호사는 예상되는 소송 비용과 착수금을 설명했고 엄선호는 그 금액에 아찔함을 느꼈다. 그는 자신의 퇴직금과 얼마 남지 않은 노후 자금을 생각했다. 박미선 간호사 역시 자신의 작은 월급으로는 감당하기 어려운 금액이었다. 삼촌, 너무 무리하지 마세요. 박미선 간호사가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말했다. 이건 우리 모두의 일이지만 삼촌 혼자 짊어질 필요는 없어요. 엄선호는 고개를 저었다. 민준이가 목숨 걸고 찾아낸 증거야. 이걸 그냥 묻어둘 수는 없어. 그리고 나도 이 병원 때문에 마음이 편치 않아. 그의 얼굴에는 결연한 의지가 엿보였다. 그는 결국 자신의 퇴직금 중 상당 부분을 변호사 착수금으로 지불했다. 이로 인해 그의 생활은 더욱 궁핍해졌다. 김 씨는 엄선호의 결단에 놀라면서도 그를 걱정했다. 선호 씨, 너무 위험한 선택 아니야? 자칫하면 모든 걸 잃을 수도 있어. 김 씨가 엄선호에게 충고했다. 알아, 하지만 후회하진 않을 거야. 엄선호는 굳게 말했다. 시간은 빠르게 흘러갔고 소송 준비는 난항을 겪었다. 병원 측은 막강한 자본과 법률팀을 동원해 엄선호와 박미선 간호사를 압박했다. 언론과 온라인 여론은 처음에는 비판적이었지만 병원 측의 교묘한 언론 플레이로 인해 점차 엄선호 측에 불리하게 돌아갔다. 돈을 노린 합의 시도라는 비난까지 나오기 시작했다. 박미선 간호사는 심한 압박감에 시달렸다.
그녀는 엄선호에게 미안함을 감추지 못했다. 엄선호와 박미선 간호사 사이의 관계는 긴장감으로 가득했다. 엄선호는 점점 고립감을 느꼈다. 그는 모든 것을 혼자 감당해야 한다는 생각에 한계에 직면했다. 밤늦도록 잠 못 이루며 선택의 기로에서 고뇌했다. 자신의 전 재산이 걸린 싸움이었다. 그의 어깨는 무거웠다. 병원 측의 압박은 점점 더 거세졌다. 엄선호가 지불했던 변호사 착수금은 소송이 길어지면서 빠르게 소진되었다. 추가 비용을 마련해야 하는 상황에 엄선호는 망연자실했다. 그의 남은 전 재산은 이제 얼마 되지 않았다. 삼촌, 이제 그만하는 게 어때요? 너무 힘들어 보여요. 박미선 간호사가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다. 그녀는 엄선호가 겪는 고통을 옆에서 지켜보며 죄책감에 시달렸다. 엄선호는 말없이 창밖을 바라봤다. 그의 얼굴에는 깊은 주름이 더해져 있었다. 그는 이대로 포기하면 민준의 희생이 헛될 것이라는 생각에 잠을 이룰 수 없었다. 결국 그는 최종 결단을 내렸다. 남은 전 재산, 집을 담보로 한 대출금까지 끌어모아 소송 비용에 투입하기로 했다. 김 씨는 그의 무모한 결정에 경악했다. 선호 씨, 정말 미쳤어. 그러면 나중에 어떻게 살려고 그래? 김 씨가 엄선호를 붙잡고 소리쳤다. 이대로 물러설 순 없어. 이건 돈 문제가 아니야. 민준이가 지키려 했던 정의를 내가 포기할 순 없다고. 엄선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단호했다. 그는 병원 앞에서 작은 일 인 시위를 시작했다. 병원의 비리를 고발합니다. 라고 적힌 피켓을 들고 서 있었다. 그의 공개 선언은 소셜미디어와 일부 언론에 다시 주목받기 시작했다. 병원 측은 엄선호를 정신 이상자로 몰아가며 언론을 통해 맹공격을 퍼부었다. 노인이 돈 때문에 병원을 협박한다는 식의 기사가 쏟아졌다. 여론은 다시 싸늘해졌고 엄선호는 극한의 고립감에 시달렸다. 박미선 간호사는 엄선호의 옆을 지켰다. 그녀는 사람들의 비난 속에서도 엄선호에게 물과 따뜻한 차를 건네며 용기를 북돋아 주었다. 삼촌, 혼자가 아니에요. 저도 삼촌과 함께할 거예요. 엄선호는 그녀의 말에 힘을 얻었다. 그는 이제 포기 직전의 상황에서 마지막 기회를 잡기 위해 정면 승부를 택했다. 이건 그에게 있어 단순한 소송이 아니었다. 자신의 모든 것을 건 극한 도전이었다. 그는 굳게 입술을 깨물었다. 법정의 공기는 무겁고 차가웠다. 엄선호는 낡은 양복 차림으로 증인석에 앉았다. 병원 측 변호사는 그를 몰아붙이며 돈을 노린 무고라고 비난했다. 엄선호는 담담하게 자신의 상황과 민준이 남긴 서류의 진실을 이야기했다. 이것은 제 조카 엄민준이 목숨을 걸고 찾아낸 증거입니다.
저는 단지 그 아이의 용기를 헛되이 하고 싶지 않았을 뿐입니다. 엄선호가 힘겹게 말했다. 이 변호사는 엄선호의 증언을 보충하며 병원 측의 허점을 파고들었다. 하지만 병원 측은 교묘하게 증거를 조작하고 증인들을 매수하여 엄선호에게 불리한 증언을 끌어냈다. 소송은 엄선호에게 점점 불리하게 흘러가는 듯했다. 그때 뜻밖의 조력자가 나타났다. 병원 원장의 비리를 폭로하기 위해 잠적했던 엄민준이 법정의 모습을 드러낸 것이다. 그의 등장은 법정을 술렁이게 했다. 엄선호와 박미선 간호사는 민준의 얼굴을 보고 눈물을 쏟았다. 민준은 증인석에 서서 자신이 직접 겪었던 병원 내부의 부당한 지시와 서류 조작 과정을 상세히 증언했다. 그는 또한 병원 원장이 자신을 회유하고 협박했던 녹취록을 결정적 증거로 제출했다. 녹취록에는 원장의 목소리가 선명하게 담겨 있었다. 저는 삼촌과 박미선 간호사님께 모든 걸 맡기고 도망쳤습니다. 하지만 더는 숨어 있을 수 없었습니다. 정의는 반드시 밝혀져야 합니다. 민준의 목소리는 단호했다. 이것은 소송의 판도를 완전히 뒤집는 반전 증언이었다. 법정은 술렁였고 방청석에서는 놀라움과 분노의 탄식이 터져나왔다. 언론과 소셜미디어는 민준의 등장과 증언을 대서특필하며 바이럴 반전을 일으켰다. 병원 측은 궁지에 몰렸고 원장은 더 이상 변명할 수 없었다. 엄선호는 민준의 증언을 들으며 가슴이 벅차올랐다. 그는 아슬아슬한 절벽 끝에 서 있는 기분이었지만 민준의 용기가 그를 기적적으로 회복시켰다. 이 순간이 바로 모든 것을 역전시킬 계기였다. 그는 민준과 박미선 간호사를 바라보며 굳게 고개를 끄덕였다. 몇 주 후 법원은 엄선호 측의 손을 들어주었다. 병원의 조직적인 비리가 명백히 인정되었고 원장은 모든 책임을 지고 구속되었다. 엄선호는 마침내 승소했다. 법정 밖으로 나온 엄선호는 뜨거운 햇살을 맞았다. 그의 옆에는 민준과 박미선 간호사가 환하게 웃고 있었다. 이 변호사는 엄선호의 어깨를 두드리며 축하했다. 삼촌. 정말 고생 많으셨어요. 민준이 엄선호를 끌어안았다. 네. 삼촌 덕분에 모든 게 해결됐어요. 박미선 간호사도 눈시울을 붉혔다. 엄선호는 두 사람의 손을 잡았다. 아니야. 너희들이 아니었으면 여기까지 오지 못했을 거야. 승소 후 병원은 폐업 절차를 밟았고 피해 환자들은 정당한 보상을 받게 되었다. 엄선호는 자신의 집 담보 대출금을 갚고 남은 금액을 민준과 박미선 간호사에게 나누어 주려 했지만 두 사람은 완강히 거절했다. 삼촌. 저희는 괜찮아요. 삼촌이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는 게 중요해요. 민준이 말했다. 엄선호는 그들의 진심에 감동했다. 그는 오랜만에 동네 공원을 다시 찾았다. 벤치에 앉아있던 이웃 아주머니가 그를 발견하고 반갑게 손을 흔들었다. 선호 씨. 요즘 안 보이더니 좋은 일 있었나 봐요? 얼굴이 아주 환해졌네요. 아주머니가 활짝 웃었다. 엄선호는 고개를 끄덕였다. 네, 아주머니. 이제 모든 게 제자리로 돌아왔어요. 그는 아주머니에게 그간의 이야기를 들려주었다. 아주머니는 엄선호의 용기에 박수를 보냈다. 엄선호는 이번 일을 통해 많은 것을 깨달았다. 돈보다 중요한 가치. 그리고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삶의 소중함을 말이다. 그는 다시 일자리를 알아보기 시작했다. 비록 육십 대 실직자였지만 이번 경험은 그에게 새로운 시작의 용기를 주었다. 그는 민준과 박미선 간호사와의 관계가 더욱 돈독해졌음을 느꼈다. 그들은 이제 단순한 조카와 동료가 아닌 삶의 동반자였다. 이제는 더 이상 도망치지 않을 거야. 어떤 어려움이 와도 정면으로 부딪힐 거야. 엄선호는 조용히 다짐했다. 그의 얼굴에는 잔잔한 미소와 함께 희망찬 여운이 감돌았다.